자, 준부가 여기까지 오는데 오 분 정도 걸렸죠? 내가 저보다 빨리 갈 수 있음.
너 왜 거기서 비벼?
짠!
야, 이 사기꾼아!
아, 뭐야, 저거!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준부가 오 분 걸린 곳을 단 일 초 만에!
이게 뭐예요?
<laughs> 백나른 유튜브. 얘들아! 이번에 우리 오랜만에 잼못타가 아닌 새로운 타워에 도전을 해보려고 왔거든?
어, 여기 뭐야?
이 타워가 바로 학고들은 못 깨는 타워라고. 아, 나처럼 유명한 사람들은 잘 깰 수 있는 그런 타워인가봐.
어제 못 깨던데.
아, 여기서 혹시 실버 버튼 못 받은 사람 있니?
난 받았지.
아, 나도 받았어.
나 받았어.
어, 뭐지? 왜 받았지?
나도 받았어.
아직 나무위키도 없어. 내 쪽에 적혀있잖아.
야, 나 비밀 채널 있는데 거기 지금 백만이야. 너 몰랐지? <laughs>
아빠만 없으면은 우리가 나무위키 등재될 수 있는 거야?
어, 이런 거구나.
그런 거야?
자, 아무튼 이 타워가 잼못타 제작자가 새롭게 만든 타워라고 하거든?
오!
오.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솔직히 깰 거라고는 생각조차 안 해.
<laughs>
야, 너 지금 우리 무시해?
생각조차 안 하는 거 너무하긴 해.
기대도, 기대도 안 해요.
절대 못 깨, 너네!
야, 그럼 이거, 이거 오늘 우리 깨면 치킨 사주기?
어, 깨면 치킨 사주기?
어.
진짜야?
세, 생각해볼게. 어이, 시작!
<laughs>
왜냐면 처음 시작하자마자 여기 짜잔 월홉이 있거든.
아, 아이고.
아, 근데 이제 우리 월홉 정도는 뭐 손쉽게 올라가야 되는데 왜 저러지?
아! <laughs>
오!
후후, 이 오매한 녀석들!
오, 뭐야!
아무도 못 올라오다니.
나 금비 언니 올라가는 거 실시간으로 봤어.
<laughs>
그니까, 나도
쩐다.
안녕, 금비 누나.
봤어.
안녕, 나른아.
오!
<laughs> 나 치킨 사줘. <laughs>
아니, 깨, 깨야 주지.
여기 올라오면 치킨 사주는 거 아니었어?
<laughs>
망묘짱 재밌는 거 보여줄 거? 여기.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잠깐!
레전드! 야, 베일아, 너 뭐냐?
잠깐!
레전드! <laughs>
<laughs>
아니, 꼼수, 어, 맞아요, 저거?
아, 이래도 올라왔잖아요. 올라왔는데요. <laughs>
아유, 실력인데요?
빨리 와, 얘들아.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 어디 이게?
베일 언니가 니은니은으로 간 거 아니야?
그럼 난 학고. 와! 와!
꽃별아, 정답이 어딘지 알려줄게. 일로 와봐.
아, 그치? 아, 이거 잼못타 제작자여가지고.
어, 이거.
어, 나 떨어졌어. 정답 뭐야?
정답은 잼못타야.
제못, 에? 에? 에?
정답은 어디? 여긴 어디일까?
어느 것을
우와!
근데 우리 가야 될 거 많으니까 일단 내가 알려줄게.
고를까요?
그냥 일로 와.
와, 진짜? 와, 역시 아빠야.
우리 지금 가야 할 곳이 많아 얘들아.
아싸, 해.
으아!
저 밑...
오!
미안.
어, 어,
<laughs>
어, 베일아, 너라도, 너만이라도,
어, 어, 어!
아니야, 나 금방 가! 금방 가!
너만이라도 날 따라올 수 있길 바래 베일아.
금방 가!
아, 너무 어려운데.
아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영차. 네?
자 베일아 출발!
아, 이게 뭐야. 일자 월홉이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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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일아 빨리 성공해. 월홉 네 번만 하면 돼. 오케이 베일이 성공!
짠! 오! 어?
가자! <laughs> 가자! <laughs>
아, 배신! 배신이야! <laughs> 이렇게 쉬운 길이 있었는데.
자 베일아 이번엔 사다리 월홉이야.
네, 컷. 야! 야!
오!
야! 야!
오 베일이 잘해. 이번에 내 실력 보여주지. 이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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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압.
저거 안 아파요?
어 데미지 안 달아.
어, 뭐야!
<laughs> 가자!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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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저쪽은 우리랑 다른 별세계야. <laughs>
그니까
우리, 우리랑은 다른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
너네 왜 안 오냐고! <laughs>
우리 가고 있어.
어, 나 금방 가! 나 실수했어.
아니, 여기 좀 새로운 맵이니까 조금 새로운 이 광경을 좀 즐기고 싶달까? 우리 마음을 좀 이해해주지 않으련? <laughs>
어, 어 미안, 아, 미안해.
<laughs>
너의 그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어 내가.
아, 어, 월홉이다.
자 이거는 뭐 손쉽게 그냥 올라가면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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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헛, 헛, 헛. 오케이. 자 망묘야 나 먼저 갈게. 아 망묘래
트롤.
어,
베일아 나 먼저 갈게.
네.
어, 먼저 가.
<laughs> 베일아 내가 먼저 본 이유가 뭘까?
어, 트롤 조심해, 키읔.
<laughs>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 내가 내가 진짜 그러겠어. 와 농담이지.
아, 그쵸? 아하하, 아하.
아, 네가 농담을 할 리가.
짠짠짠, 짜라란.
따라란 따라란. 나 먼저 갈게.
저주하겠어. 저주하겠어, 백나른.
<laughs> 나 도와주러 가는 중 다시.
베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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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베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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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라. 일로 와봐.
응?
와.
저기에 뭔가 비밀이 있나?
왜? 어?
베일아, 일로 와봐.
너 여기 알아?
뭐야, 뭐야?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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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베일아. 이거 뭐냐면 오늘 백나른 쇼츠에 나왔던 비밀 통로야.
어?
<laughs>
아이, 뭐야?
어?
님들 백나른 쇼츠 안 보시나요? <laughs>
아빠, 나 이거 못해. 어떡해?
이거 그냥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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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러면 깰 수 있어.
우와!
<laughs> 아주 손쉽지.
아, 이거 왜 안 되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뛰어. <laughs>
어, 앞으로 가면 또 느-, 다르구나.
사다리잖니, 사다리. 사다리 타려면 앞을 보고 타야지. 옆을 보고 너 사다리 탈 수 있어?
할 수 있을 수도 있는 하림이 강해서.
능력이 아주 좋구나 얘들아. 꽃별아, 내가 좋은 팁 알려줄게. 그냥 이렇게 와. <laughs> 데, 이거 데미지 안 달아.
어, 아 그렇네.
아까 베일이는 데미지 다른 줄 알고 절로 안 가더라고. 바본가 봐.
아빠 그래도 나한텐 장난 안 치는구나. 내가 여기 못 올 줄 알고.
어.
<laughs>
<laughs> 베일이는 다시 올 수라도 있지. 너는 못 올 것 같아서.
야, 근데 이거 뭘로 가야 돼? 노노야?
아니, 잼못타라니까 정답은?
아, 아 옆으로, 아, 옆으로 가던 길? 어, 근데 뭔가 바닥이 끊긴 느낌인데?
우리 금비 누나는요 자꾸 까먹어요.
야! 야, 떨어졌잖아!
<laughs>
저기 아니잖아!
아니, 잼못타로 오라고 언니. 나는 거짓말 안 했어. 왜 나한테 승질내?
야, 이거 떨어지잖아! 노노였잖아!
아니 왜 나는 항상 어렵, 어렵지?
월홉은 원래 어려워. 나 월홉하다가 손목 나갔잖아.
월홉 때문 아닐 것 같은데.
나, 나 방금 월홉 때문에 너무 손목 아파가지고 손목 보호대 쳤어.
오로까지 갔어?
야.
<laughs> 멋있다.
<laughs>
아니 뭐, 멋있다고 그냥. 어이 왜 왜 왜 뭐라 하지?
왜 뭐라 하기는 네 평소 행실을 봐봐. <laughs>
내 평상시 행실이 뭐가 어때서 내.
그러니까 금비 언니 빨리 일로 오기나 해.
<laughs>
그 밑에 덤앤더머들은 빼고 빨리 와 얘들아.
아, 왜 우리 앞으로 그렇게 우리 뺄 거면 점프맵 할 때 우리 부르지 마. 그러면 안 돼. 우리 챙겨줘. 대답!
아, 아.
<laughs>
<laughs> 챙겨주면 뭐해, 못 올라오는데!
들고 올라가 그럼.
배롱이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알려줘.
이렇게.
와, 갈 수 있었는데.
오오오 오오오 방금 오 <laughs> 올 것 같은데 못 와.
와. <laughs>
올 것 같은데.
아니야 언니 먼저 가.
<laughs>
<laughs> 미안해.
아, 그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라고?
응, 응. 근데 난 여기 배치기 자주 해가지고 잘 못해. 못 온대요, 못 온대요, 못 온대요, 못 온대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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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얘들아 나 쓸쓸해, 빨리 와.
앞으로 앞으로.
아이 언니 투명 투명 벽돌 밟아야 돼 이거?
안, 안 돼. 투명박은 안 돼.
언니 와!
와!
언니 왜 살아신다고 진짜 하는 거야?
아니, 어, 뭐야, 발판 왜 없어져? 아니, 발판이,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아! 베일이가 꽃배를 가르쳐주는 걸 나한테 알려주는 줄 알고 나는 돌진했네. 아이고.
얘들아 도움이 필요하면 얘기해, 알려줄게.
왼쪽, 오른쪽이 어디죠?
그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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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이에요?
처음에 왼쪽.
아, 왼쪽, 오른쪽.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큰일 났다. 제일 못하는 게 나왔다.
이거 앞에 가면서 옆으로 가면 돼, 알지?
어, 어떡, 어떡해요? 어, 어.
D키를 누르면서 옆으로 확 돌릴 때 W를 누르고 있으면 돼.
아하.
호짜!
어, 어, 피가 없어.
호짜!
피가 없어.
언니 혹시 여기 데미지 블럭 밟았어?
<laughs> 어.
아, 진짜? 나는 고수라서 그런 거 안 밟는데.
알랄랄랄랄랄랄.
이거 어떻게 가?
<laughs>
<laughs> 어? <laughs>
안 되겠다. 망미 언니라도 살리고 가. 같이 가자.
화면을 휙 돌려, 회오리 할 때처럼. 그러면서 D랑 W를 동시에 누르면 돼.
떨어져라, 죽어라.
우와! 우와!
오케이, 오케이.
으악!
오케이, 좋아.
하하하! 해냈다.
이제 나를 스승님이라 불러라.
네, 시쇼.
하, 한국말로 해줄래?
나 스스님.
아르르 아르르.
여기서 이번 층을 한 방에 죽는다고?
아파. 아야, 아야.
천천히 와. 괜찮은 것 같아. 아, 아니다.
아우, 여기 데미지 블록 왜 이렇게 아파요?
빨리 와줘.
우와. 우와, 뭐가 떨어졌어, 방금.
아싸!
방금.
와, 뭐, 나 뭐 봤어. 파편이 떨어졌어.
얘들아, 내가 방금 벽을 느꼈어. 우리 못 깰, 절대 못 깬다는.
오.
그건 우리, 우리는 원래 알고 있었어.
나도.
<laughs> 우리
타워 고수가 만약 이걸 깰 때 어떻게 깨는지 한번 볼래?
혹시 너 또 영상 받아왔니?
<laughs>
<laughs>
빵시다.
아주 처음 보시는 분께서 여기 계시죠?
어, 어.
아, 그러네.
처음이구나.
처음 보는 빵이다.
처, 처음?
약간 맛있는 냄새 나고 막.
처음. 음.
음.
자, 그럼 한번 봅시다. 타워 고수는 어떻게 깰지. 자, 일단 처음 시작부터 일로 가네.
어?
아니,
아, 저 아까 그 언니들을 했던 그건가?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아, 저렇게 가는 거구나.
아, 오!
뭐야?
뭐야.
에?
깨면 바로 이 층으로 순간이동.
오.
내 여태 노력과 결실은 <laughs>
아, 근데 사실 뭐 이 정도까지는 우리도 충분히 갈 수 있거든. 저 기, 지름길 타는 것만 아니면.
당연하지.
그렇구나.
그랬구나.
그렇구나.
아유, 누가 못 가겠어.
어, 지름길 타는, 지름길 타는 거 아니면 올 수 있어.
아, 이거는 약간 맵이랑 친숙해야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아, 우리 아직 맵이랑 친밀하지 않아가지고 이런 거야?
응, 응.
우리, 우리 처음 봤잖아.
그치, 그치, 그치.
초면이면 원래 어색해.
우리 완전 초면이야.
우리 초면일 때도 그랬잖아.
참고로 전부도 이거 처음 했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처음인데 저렇게 지름길을 알지 몰라.
어, 봐봐, 그래도 실수하잖아. 아, 저거 내가 알려줬어.
아니야, 아니야. 그, 우린 그런 정보도 없었잖아.
맞아.
그래서 그래. 우리.
머슴 깼니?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와, 양심 없다. <laughs>
<laughs> 언제부터 있었다고?
양, 양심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질 않잖아. <laughs> 잠깐 이 희망에 취하자.
와.
<laughs>
<laughs>
Oh my god.
나도 이까진 잘해.
오, 야, 근데 속도 빨라.
나 여기,
아니 이거 맵이랑
너희들도 여기까지 온 거야?
어, 나 여기까진 갔어.
어 당연하지.
밑에 누구야?
아니 맵이랑 친숙하지야.
뭐야 이건?
<laughs> 이, 이거 야.
뭐, 뭐야 이건?
이거 뭐, 뭐예요?
뭐야 이건?
뭐 한 거야?
저거 아까 그 베일아 너 떨어졌었잖아, 나
뭐란 거야?
네, 네.
때문에. 그거 그 블럭 안 밟고 그냥 이렇게 올 수 있어.
<laughs> 잠깐만. 저거를,
월홉하면 올 수 있어.
아, 근데 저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저걸 뭐로 불어요?
<laughs> 어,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다면 말이지.
뭐라?
오.
저희랑 다른 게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나.
우리랑 다른 게임이 아니라 같은 게임인데 다른 손인 것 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 손이 다르구나.
다른 게임이야, 이거.
아,
가는 다른 피지컬? <laughs>
<laughs>
아니, 같은,
왜 피가 안 날지? 버그인가?
아 근데 이게 그거라니까 약간 지금 맵을 위를 안 보고 가시잖아.
핵 쓰나봐.
우리는 위를 보면서 길이 어디지 막 찾고 그럴 때.
다,
원래 타워 할 때 위를 보면서 가?
다 길 알고서.
어.
당연하지. 저 누가 봐도 길 알고 있는 느낌이잖아.
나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는데? 어, 알려줬거든.
아 그래
뭐야?
어.
알려줘도 다르다니까 이게.
우리도 알려줬으면 했지.
그럼.
당연하지.
일단 가고 말해, 니들은!
<laughs>
<laughs> 아니 나도 갔었어.
왔었어!
왜 이래? 아 나 정말.
야, 진짜 부드럽게 간다, 저거.
와, 진짜 스무스하다.
<laughs> 그니까, 뭐야, 저거.
뭐지? 막 shift lock 풀고 막 그러는데?
와, 아, 진짜 식빵은 다른가 봐요.
쩐다.
식빵은 다른가 보구나.
식빵은 달라?
그러니까 어 처음 보는데 어 되게
같은 대머리 아니야?
아니, 빵에
친숙하다.
<laughs>
머리카락 있으면 안 돼요.
어, 뭐야.
뭐야?
우와,
방금 공중에서 점프하지 않았어?
저걸, 저걸 그냥 건너서 가네? <laughs> 그냥 건너서 가네?
우와.
아니, 달라. 우리랑 다른 맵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다른 맵이야.
오.
어. 아니, 저 걸, 아니, 피를 안 달잖아.
아니야, 우리랑 같은 게임이야.
저 걸, 거, 관리자 모드 아니야, 저거?
피 달았는데?
야, 이거 무적 버그 썼다, 무적 버그.
아이, 무적 버그네, 버그다.
<laughs>
저 어떻게, 오라?
자,
어?
어, 어지러워. <laughs>
언니, 어떻게 하는 거지?
우와, 우와.
자, 준부도 여기서 기다려야 돼.
뭐야?
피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아,
<laughs>
와.
공정하구나. 아,
자,
춤추는 것 봐. <laughs>
피 다 채우고 쭉. 자, 이거 데미지 안 닿긴 하는데 그냥 진짜 갑니다. 그냥 <laughs> 무시하고.
와.
와. 어?
오, 뭐야, 저거 그냥 월홉으로 가네?
아니, 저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한 거야, 저거?
<laughs> 저걸, 저걸 월홉으로 가?
뭐야?
<laughs> 어, 잠깐만.
이제 한 번에 죽어?
이상해요.
중간, 중간에 껴서 가는 게 아니고 월홉으로 가네? 와, 쩐다.
그냥, 법, 진짜 보법이 다른데?
보법이 다르다. 아,
내가 가는 길이 길이온데, 이 사람은?
음.
그러니까.
오, 뭐야!
어?
뭐야?
우와!
어떻게 간 건데?
여기서 점프를 해서 가네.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저러라고 만든 게 아닐 텐데.
버그라니까, 이거?
아니, 우와, 우와.
자, 준부가 여기까지 오는데 오 분 정도 걸렸죠?
어, 뭐,
우와.
자, 저보다 빨리 갈 수 있음. 자, 육십 프레임으로 바꾸고 여기서
에?
너 왜 거기서 비벼?
뭐 끼고 있노?
와!
어, 뭐야?
짠!
야, 이
아, 뭐야, 저거!
<laughs>
사기꾼아!
뭐, 뭐야, 이거?
뭐야 저게?
아니, 뭐 한 거야?
자,
야, 잠깐만, 나도 해볼래. 잠깐만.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준부가 오 분 걸린 곳을 단 일 초 만에.
이게 뭐예요?
<laughs> 오!
와, 어떻게 게임을 저렇게 치사하게.
오! 오! <laughs>
아니, 어떻게 게임을 저렇게 치사하게.
오! 왜, 뭐가 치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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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다! 나 왔다! 나도 왔다! 나도 왔다! <laughs>
우와, 뭐야?
<laughs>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내가 얼마나 열심히 올라왔는데.
지금까지 내 시간은 뭐야?
와, 진짜다!